술 먹고 뭐 하는 것도 많고.
맞아요.
여기서는 아까처럼 쭉 속도도 내보시고. 이거 확실히 차가 길이 잘 났네. 어우,
아,
이 경차 같지가 않은데? <laughs>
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경차가 여기서 이만큼 속도 잘 안 올라가거든요?
아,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우,
약 200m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
이게
없어요, 없어요.
구간입니다.
뭔가가 쫙 틀려지긴 하긴 한 것 같은데.
낙석 지역입니다. 잠시 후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힘도 틀려지고 이 RPM 돌아가는 것도 틀리고, 그리고 아까 전에 발 뛰어보라 그랬잖아요.
예,
지금 발 뛰어보세요. 여기 뭐 터널 나가서 아까 전에 발 뛰었는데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.
예,
이 상태로 그냥 쭉 가보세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저 밑에가 아까 70 있었잖아요.
예,
이 정도 속도면은 밀고 갈 거예요. 속도는 죽어도 계속 발 뛰고 계신 거죠.
예.
이 상태로 가면 저기 70 있는 데까지는 갈 거예요. 이것도 뒷당김이 많다 그랬잖아요.
이게 가다가 푹 이게 뒤에 당기는 식으로.
지금은 어때요?
지금은 이건 괜찮은데 이게 달리다가 저 언덕길 같은 데서 이제 확 밟으면은 좀 약간 뒷당김이잖아요.
네.
약간 좀 있어요. 한번 툭 한 다음에 쫙 올라가요. 힘은.
약 500m 앞 70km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 이 6, 70? 6, 70에서 이게 밟으면 좀 힘이 딸리듯이 부르륵 하듯이 그런 현상이 좀 있더라고요.
아, 딱 맞춰서 오네. 여기 70인데까지.
예.
잠시 후 70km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 사장님이 그 전에 타고 다니실 때 그 기아 변속되는 느낌하고,
약 400m 앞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딱 쳤을 때 그 떠는 느낌하고 그런 것도 다 비교해 보시고.
이게 뭐 타면 탈수록 이게 좀 변한다며요.
이건 지금 맛배기예요. 그러니까.
어.
네, 제가 맨날 영상에서 요거 좋아진 건 맛배기입니다 하는 게 요거고, 일주일, 보름, 한 달 요런 식으로.
잠시 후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아까 전에 머플러에서 검은 물 나오잖아요.
예, 예.
그런 식으로 안에 게 조금씩 조금씩 벗겨져요. 그러면 차가 좋아질 수밖에 없죠.
예, 그렇죠. 이렇게 이제 가다가 한번 이렇게 밟으면은 뒤에서 확 한번 쭉 당겼다가 쭉 나가거든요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지금은 어때요? 지금 그것도 한번 해보세요.
예.
여기서 이제 이렇게 했다가 바로 밟고 꾹 밟으면은 뒤에서 쭉 당겼다가 갑니다.
낙석 지역입니다.
지금 땡겨요?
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.
지금은 안 당기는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보통 분들이 보면은 요 뭐 조그만 거 하나 했다고 차가 어떻게 바뀌어 하는데 바뀌거든요. 그리고 이게 지금 맛배기인 거고, 뭐야, 영상에서 말하듯이 뭐 일주일, 보름, 한 달 이런 식으로 체크해 보시면 계속 바뀌어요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점점 좋아진다는 얘기.
예. 그리고 진짜 오래돼 바뀌는 차들은 한 8개월까지도 바뀌어요.
그럼 바뀐 그 자체로 다 계속 유지가 되는 건가요?
그럼요. 거기서 안 좋아지면은 그냥 약 먹고 만 거죠.
아,
그러니까 오일도 딱 갈고 나면 처음에 부드럽다가 다시 이렇게 바뀌잖아요. 요거는 공기 양을 갖다가 이렇게 차를 좋게 만드는 거라서 이 엔진 연소 환경이 바뀌는 거라서 계속 그게 유지될 수밖에 없죠.
약 500m 앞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50km 단속 구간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이런 내리막에서는 그냥 발 띄고 가시면 돼요.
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그리고 이게 보통 보면은 어떻게 보면 큰 차보다 요런 약간 좀 박스 형태 차들 있잖아요.
예.
요게 항속이 더 잘 안 돼요. 근데 요런 거 달고 나면 그런 게 좀 많이 틀려지니까.
이거 기름을 까뜩 놓고 한번 더 떼어봐야지.
그것도 다 체크해 보시고.
예.
원래 RPM이 700 정도 되는 거예요?
8이요.
RPM도 떨어졌네요, 그러면?
알파, 예, 원래 8 정도.
그리고 원래 RPM이 떨어지면 차가 떨어야지 되거든요?
예.
근데 안 떨어지네요.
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 잠시 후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럼 이거 한번 껴놓으면은
계속이에요, 계속.
이어서
폐차될 때까지 쓰는 거예요?
네, 그럼요.
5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럼 뭐 다, 나중에 또 다른 것도 버전이 나오면은 그때 또 바꿀 수가 있나요?
약 300m 앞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그렇죠. 저 50이 하나 있어요?
잠시 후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저희 동네에서 여기가 기름이 쌌거든요. 근데 여기가 아니 무슨 일이 있다고 15일 동안 쉰다 그러더라고요.
어? 없어졌네? 그럼 망했네? 좀 가짜 기름도 걸려나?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아, 그런가?
그런 게 많던다고. 가짜 기름이 많아.
저기서 이제 우회전 하시면 되고. 아, 어쩐지 한 지금 15일 쉰다고 그러고 계속 쉬고 있더라고요. 이런 여기도 언덕이 좀 센 편이거든요.
예, 맞아요.
엑셀 반응이 괜찮은데, 이게 보통 보면 이렇게 하는데 사장님이 중간에 한 번씩 더 이렇게 눌러봤잖아요.
예.
그 느낌이 그대로 오는데.
힘 약하면 그 반응이 안 와요. RPM만 올라가지. 확실히 자연흡기보다는 이 터빈 달린 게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힘이 좋아요.
힘이 좋아요. 터빈 달려서 연비도 더 좋을걸요, 장거리 뛰고 하면.
네, 이게 시내에서는 한 11, 12 이렇게 나오는데 고속도로 뛰면 한 20km, 21km까지 나와요.
어우. 사장님이 그 뭐야, 만약에 뭐 한 50탱크나 40탱크 채웠다 그러면은 그거 똑같이 채우고 기름 똑같이 한번 재보세요.
남쪽 지역입니다.
예, 이게 30리터인가 31리터 가득이다.
그 리터로 똑같이 놓고 한번 재보시면 제일 정확하죠.
예.
아무튼 이 멀리 와주시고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.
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항상 노력하는 진터보 유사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